그래서 너희가 이제 모든 이 헛되고 거짓된 허망 속에서 제발 자유하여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올 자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고 그 진리가 우리한테 다가왔을 때 우리는 견딜 수 없게 초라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요, 우리한테 다가와서 우리가 그 초라한 모습을 이제 낱, 낱낱이 이제 이게 다 드러났을 때, 그래서 우리는 숨고 싶고 또 그래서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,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거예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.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오시면 우리가 얼마나 이, 이, 이 초라한지 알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세요. 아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로 와라. 그러면 내가 너를 받아주겠다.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입니다. 그 진리가 여러분들 앞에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십니다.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가 그 안에 들어가 그는 그로 더불어 먹고 그도 그를 더, 그로 더불어 먹겠다라는 약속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셨듯이, 이제 그 진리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들이 어, 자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.